얼굴 아파 병신.
아니, 안녕하세요.
<laughs> 진짜 병신같이 생겼다.
반가워요.
와.
존나 아프구만.
아, 좀 들어와라 이 새끼들아 좀. 예, 시작하겠습니다.
음.
저는 노래 들으면서
뭐야?
알라있다.
하겠습니다.
야, 왜 이래, 왜 이래, 이거. 야, 맥주가 미쳐 날뛰고 있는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꽤.
그런 게 있어?
어, 없어졌어요.
와 이거 뭐냐? 야, 옮기다가 디버프 받는 포션이 뭐야 이거?
놀래라, 이 씨발.
야, 옮기다가 디버프 받는 포션이 있어. 뭐야 이거? 무슨 사랑의 비약 뭐지? 발정 그건가?
아니, 잠깐, 미약 아니야, 그거?
비아그라인가?
어? 그건 쉽지 않은데?
이거 비아그라일 수도 있어. 돈 좀 더 안 되나?
아, 근데 최대한 땡기고 하는 게 좋기는 해.
오케이.
대출도 받을 수 있을 때 한 번에 땡겨놔야 돼. 언제 신용불량자가 될지 몰라 우리.
그게 <laughs> 맞을까? 여기
같이 되자, 같이 되자. 같이 되자, 이거.
아니 일단은 아니
900달러짜리. 깜짝이야. 깜짝이야. 뭐야, 그 새끼들. 안 돼, 내 인형.
아 날려 있어. 저 이거는 뭐 어떻게
야, 이 새끼들이 같이, 야, 안 돼, 안 돼. 카트 파괴된다. 야.
가치를 떨어뜨려. 살려줘. 안돼, 안돼, 우리 돈. 이게 무슨 짓이야? 에이, 개새끼들아. 안돼, 우리 돈. 야, 애들 가치를 떨어뜨리는데?
이런 싸가지 없는 새끼가. 야, 이거 들고 내리치면 깨지네, 이거 인형.
들고 내리치면은 깨진다.
사라짐. 아, 근데 우리 가치가 좀 많이 떨어진 것 같은데?
할 수가 있다. 참 좋네.
조금 많이가 아닌 것 같은데?
어? 저 미니언 새끼들이 개 많이 해가지고. 잠깐만, 브로. 잠깐만. 야, 안 오는 걸 추천할게. 아, 제발, 잠깐만, 제발, 주여, 제발, 저에게 왜 그러시는 겁니까?
아, 나가지 마, 나가지 마. 음. 된거 같죠?
네.
<laughs>
음.
12시가 되면은 문을 닫는다.
<laughs>
예.
무탄이 뭘 보고 웃는 거야 대체?
니 보고요, 병신아.
<laughs>
아, 씨발, 존나 웃기네.
띠링 똥.
문 닫아, 문 닫아, 씨발.
붕.
응?
너무 없는데?
야, 이거 뭐야 이거?
야, 이거 들고, 어이구, 야, 아유, 말하기가 좀 그렇다.
망치는 버리고.
야, 망치가 11달러 너무 비싼데? 예, 아니야.
11달러?
아니야.
뭐야 이거?
뭔지 알게 해줄까? 오우, 쉣!
뭔지 알게 해줄까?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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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리지 마. 또 화장실이야, 젠장. <laughs> 안 돼. 알려주세요.
안 돼.
<laughs> 알려주세요.
<laughs> 담가 이 새끼. 이 새끼
제발
<laughs>
빨리 담가.
알려주세요.
예.
제발 알려주세요.
야,
제발.
빨리 담가 이 새끼.
안 된다.
문 좀 열어라 이거.
제발 알려주세요.
아, 문 열어줄게.
에이.
<laughs>
잠깐만. 잠깐만, 얘들아. 아니, 제발 내 말을 들어.
아.
야, 저 새끼. 이 새끼 누웠잖아. 이 새끼 담그라. 안 돼.
<laughs>
어이, 씨. 아이, 진짜 존나 웃기게 생겼.
그래서 물 좀 먹어라잉. 어.
안 돼요, 저.
아까 목마르다고 안 했냐. 어. 물 좀 먹어야 쓰겠어.
씨발. 존나. 아, 존나 웃기네.
아, 예, 예, 전화님 좀 쓸게요.
아니, 잠깐만요.
음.
아니, 이건 아니, 씨발. 아니.
물을 좀 먹어야 쓰겠어.
아, 씨발, 존나 웃기게 생겼네.
이 안에 갇혀 있어라.
야, 이 새끼. 안 된다.
이 버러지 같은 놈.
야, 씨발. 도망가.
어.
도망가.
일단 너 좀 더 달고 담가야겠어.
음.
안 돼요.
뭐야 이거?
안 돼요.
뭐야 이것은?
살려주세요. 뭐야, 저 병신은. 야, 이 새끼야, 들어와, 이 새끼들아. 중국어 시키더냐, 이 새끼들아.
음. 그래서 우리 뭐 할 거야? 아니 이거 망치 뭐야 이거? 해줘.
아, 우리 좀 제대로 하자고. 벙.
아,
출발. 끼.
벙.
아까 자꾸 내가 기절하는데 뭐야 이거?
바람 나오는 거, 바람 나오는 거.
야, 난 왜 넘어진 거야?
아, 그죠?
아, 좀 한번 웃어, 그냥.
몬스터 나왔다.
웃으면 돼, 그냥.
몬스터 나왔는데?
문 열리는 소리야, 병신아. 내가 연 거고.
아니, 하하하 하는 소리 못 들었어 아까?
씨발! 제발요! 제발! 주여, 제발!
아,
주여, 제발! 야, 몬스터가 시장 두 마리가 나오는데? 방금 뭐였지? 가자고.
씨발놈이.
야, 여기도 가스통이 또 있네.
그 큰 작은 가스통 하나 더 있어.
얘는 그거.
뭐지?
인화성 물질 같은 느낌.
RPG? LPG? 어.
RPG는 새끼야, 메이플 스토리고.
아, 몬스터 있다. 뭐야 저거?
어디 병신아?
저기 저기.
응? 진짜 어디?
어어어.
어이쿠야. 그럼 알아보도록 하자. 어? 야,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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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줘, 제발, 제발.
어이구, 상당히 강력해 보이시는데? 상당히 강력해 보이시는데,
야, 뭐 프레디 피자 가게 나올 것 같은 괴물이냐?
M 아니야? 저거.
프레디 피자가게 모르겠고, 무슨 엘든링 보스전에 나올 것 같이 생겼네.
그래, 라이컨스 모두의 군주 그 새끼잖아, 이거.
카트 있는 사람.
오, 잠깐만, 점점, 야, 뭐 사무라이 같기도 하고. 가까이 와보니까. 씨발.
아, 씨발, 같이. 와, what the fuck?
안돼, 우리 돈. 와, 얘가 왜 이렇게 모자라 보이냐?
<laughs> 모자란 거 맞는데, 개소리네.
<laughs> 오, 야, 찾았네.
여기냐? 어?
아, 이 병신 새끼를 어떻게 했으면 좋지, 이거.
<laughs> 쓰기 싫네요.
<laughs> 무슨 소리, 존나 웃기네. 와,
거기서 길을 만나서
상점이다. 아, 우리 좀 진지하게. 잠깐만, 지뢰를 한번 들어보았다 같은 느낌. 어?
저네.
아, 뭐 살았잖아, 한 잔에.
새끼 잡아.
<laughs> 안돼, 제발.
<laughs> 자,
뭐야, 나 뭐 카트에 사라져 있는데.
화장실로 와라.
아, 새끼들아. 근데 화장실이 좀 바뀌었는데?
이야, 화장실이 새로운데. 야, 이거 내가 잡고 있을 테니까 네 문 열어봐봐.
안돼. <laughs> 야, 이 스발 새끼들아. <laughs>
아, 화장실이 업그레이드된 기념으로 한번 저희 해봐야겠죠?
아!
<laughs> 넌 또 뭐야 임마.
야, 이 새끼야. 야, 이 새끼야.
아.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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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laughs> 아, 존나 웃기네. 나중에 그거 차징하는 거 맞지? 뭐였냐?
필요한 것도 없애고 계속하면 뭐.
뭐야 이거?
그리고 또 추가할 거야.
야, 뭐야 이거? 야?
왜?
뭐 병신아. 오?
야, 22,000원짜리 지금 뭐야 이거?
22,000원이라고? <laughs> 야, 팔지마, 팔지마.
아, 잠깐만. 야, 여기 꽃병 있거든?
아니, 한 번에 팔아, 한 번에 팔아. 카트에 남아, 카트에. 야, 내 곱다 아니, 내 향수.
아!
아,
이거나 들어, 이거나 들어, 이거나 들어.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천천히, 천천히. 이거 또 터진다.
살금, 살금, 살금.
들어, 들어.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오케이, 됐어.
오케이, 좋았어.
오케이, 나이스. 이 느낌으로 가는 거야, 그냥.
좋았다.
있다, 있다.
오케이.
미친, 저거 뭐야?
뭐, 야, 뭐.
야, 수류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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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류탄. 야, 수류탄 핀 뽑고 들고 있지 마.
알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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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 이거 뭐, 나 모르는데 어떻게 하는데 저거? 야, 왔잖아.
어, 안 돼! 우리 같이!
어, 됐다.
우리 꽃병!
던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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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져! 우와!
야, 이 개새끼야! 그걸 카페라 던지면 어떡해.
<laughs>
야, 이 씨발 새끼야. 오,
야, 근데 얘 맞아도 안 죽어! 으악!
오, 잠깐. 네! 안 돼!
아, 예.
회장님.
데스매치 한번 해볼까요?
아,
예.
아, 근데 우리,
들어와. 슈루탄 어떤 새끼 던졌어? 그냥 그 새끼부터 보내줄게.
아, 야, 씨.
연민, 연민.
여민.
잠깐만.
뭐야, 이거.
잠깐만, 잠깐만.
야, 뭐야, 화염방사기가 있는데?
아, 큐라님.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죽어라. 우와! 한 방에 가는데? 뭐야, 저거? 망치?
망치, 씨발, 라인하르트 나가신다.
야, 슬래저 존나 세다.
아, 형은 기력이 50이라 니랑 다르게. 어, 씨발?
일로와, 이 개새끼야.
오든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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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병신 오든가.
아니, 야, 야구 빠따가 파괴됐는데?
어. 아니, 망치 한 방 컷이야, 전부 다. 아니, 비싼 이유가 있네.
아니, 뭐.
대장군 라인하르트 나가신다.
왕.
어우, 병신.
맥주!
이런 거 1등해서 좋겠냐. 아.
<laughs> 버러지들의 왕.
<laughs>
맥주!
아니, 맥주 할 때 입 벌리는 거 존나 웃기네.